안녕하세요 친구들, 잘 지냈어요? 우리 오랜만에 chant하는 건데 말씀 같이 외워볼게요. 노래가 많이 바뀌었는데 한번 잘 적응해 볼게요.
Look at the sky, it's thunder dragon, yeah.
하나, 둘, 셋, 넷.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사랑 하심이 나타날 때에 디도서 3장 4절 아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사랑 하심이 나타날 때에 디도서 3장 4절 아멘. 자, 나타날 때 너무 어렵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짠 하고 나타나시면 돼요. 이 부분만 잘하면 이번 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같이 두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사랑 하심이 나타날 때에 디도서 3장 4절 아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사랑 하심이 나타날 때에 디도서 3장 4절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